부자가 될 수 없는 무의식을 갖춘 사람들이 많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에 대한 결핍의식, 그죠? 그리고 또 아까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부모님들이 일은 재미없는 거다, 알겠죠? 이런 식으로 다른 무의식을 그렇게 안타깝게 형성시켜주니까 이건 부자가 될 수 없는 무의식을 어렸을 때부터 갖추는 거예요. 부정암시가 엄청 많아요. 돈 버는 거 쉬워 어려워? 하면 애들이 어려워요 그래요. 20살 애들도 다. 그러니까 이게 암시를 다 받은 거예요. 부정암시. 부정암시. 암시란 다른 이로부터 다른 이에게로 옮겨진 생각인데, 그러니까 이게 자기 생각이 아니죠. 원천적으로. 주변에 그 힘들게 산 사람들, 그죠? 그런 분들의 암시를 내가 그대로 수용해서 그대로 따라하고 행동하는, 그죠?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드리기 위해서 하나 예를 들면, 얀펜이라는 네덜란드 경제학자가 있어요. 1971년도에 쓴 책 소득분배란 책에 영국 사람들을, 전체 영국 사람들을 1시간 동안 이렇게 소득을 키로 환산해서 이렇게 행진을 시켜요. 행진을 1시간 동안 모든 사람이 다 지나가야 되는. 그때 대부분이 다 난장이로 이제 증명이 되는 거예요. 한 42분 정도 됐을 때 170, 그게 평균 키라고 가정했을 때 그 정도가 나오고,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. 곡선이. 그래서 끝날 때 확 올라갑니다. 한 1분도 안 남겨놓고 이제 구름이 허리에 가 있는 소득으로 보면 슈퍼 거인들이 그냥 성큼 한번 지나가고 끝나는 거예요, 행진이. 그러니까 이 말은 극소수에 불과한 거인들이 평균 소득을 높여놓은 것일 뿐, 그죠? 대부분의 사람들은 난장이와 다름없는 소득을 갖고 산다는 것이죠. 그럼 여기에서 문제가 난장이로 태어난 게 죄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이 한번 해봤어요. JTBC에서 한 게 뭐냐면 2014년도 그 월급 소득자 그 재산으로 똑같이 한번 해봤는데 완전 똑같은 그래프가 나와요. 그 170 정도가 되는 그 142분 구간 나온 것도 똑같이 나오는데 그게 평균 소득, 2014년 당시 평균 소득인 264만 원, 월 264만 원 버는 사람이 그 평균인데 실제로 평균이 아니라 좀 월급 받는 사람들이 잘난 소득을 받는 거예요. 좀 더 상위 소득을. 이해되시죠? 정말로 평균은 중위 소득, 30분에 있어야 있는 사람들. 이 사람들은 191만 원이었어요. 당시 191만 원. 좀 답답해지죠, 그죠? 그러면 정말 진정한 그 평균은 그 30분에 있었던 한 달에 191만 원 받는 사람이었고, 이것도 전체 보니까 비정규직자를 빼놓고 조사했던 결과라고 밝혔습니다. 더 현실이 암울해지는 부분도 있죠.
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난장이를 내가 뭐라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난장이 부모가 됐을 때는 자기 자식한테 난장이 암시를 해준다는 거예요. 그 난장이 친구들 옆에 있는 같이 행렬하는 친구들이 또 난장이 언어를 계속 써준다는 거예요. 그 안에 있으면 자기가 난장이라는 거 인식을 못해요. 알 수가 없는 거죠. 다 난장인데 그죠? 거인 본 적도 없고 상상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물 안의 개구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서 좀 희망을 드리면 희망일 수도 있고 뭐 제가 약간 도전의식을 갖게 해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저는 제 아버지를 욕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셨지만 좀 사기를 많이 당하셔서 그럼 어쨌든 2억이 넘는 빚을 제가 20살 정도 때 지셨으니까 그럼 저는 그 빚 때문에 뭐 정말 우울한 생각도 많이 했었지만 어쨌든 20대 그 빚을 갚아드렸고 뭐 아버지 뭐 다른 것도 많이 사드렸고 하여튼 <laughs> 그런 사람으로서 저는 난장이 집안에서 태어난 20대부터 거인이 된 존재예요. 거의 흔치 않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. 그럼 여러분 왜 제가 난장이 집안에 태어났지만 20대 때 그것도 바로 억대소득 28세부터 할 수 있는 거인으로 살고 있는지 그 핵심이 뭘까요? 그럼 여러분은 오늘 배우신 모든 것들을 이제 파노라마 떠올리듯이 말씀하시고 싶으실 거예요. 근데 간결하게 설명하면 이거예요. 20대 때 저는 거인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식을 갖추고 거인들한테 다가가고 들이대서 거인들의 문제를 해결했던 겁니다. 아시죠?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바로 그 거인들한테 기회를 얻어서 억대 소득이라는 걸 해서 제가 바로 거인으로 변모할 수 있었던 거지. 만약 제가 이런 행동, 거인들을 상대하는 걸 하지 않았다면 제가 될 수 있지 않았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도 약간 도전의식을 제가 확실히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냥 이거 뭐 저는 그냥 좋은 말로 나중에 뭐 강의 들으면 무조건 잘 될 겁니다. 뭐 그죠? <laughs> 뭐 책 많이 보면 됩니다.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. 솔직히 전 진정으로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사람이고 그런 식의 도움을 준 사람을 기억돼야 될 사람이라서 여러분도 거인이 되고 싶다면 좀 꿈을 키우세요. 내가 거인의 문제를 해결해내는 지식을 갖추겠다. 그리고 거인들 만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그런 행동을 좀 더 많이 해보시다 보면 그게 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다 보면 그게 그냥 당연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거인들 커뮤니티라고 할까요? 그런 게 막 저한테 와요 또 자연스럽게. 그러다 보면 좀 처음에 몇 번 그렇게 계란에 바위치기 한 것처럼 보여지는 행동이었지만 나중에 하다 보면 정말로 남들이 인정해주고 거인들이 그죠? 또 더 많은 그 액수 이런 걸 받아낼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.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난장이를 무시하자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거인이 되고 싶다면 그런 식의 어떤 적극적인, 그죠? 행동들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냥 막연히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될 거야 막, 그죠? 우주가 도와주겠지 이런 거 말고. 예. <laughs> 예. 그래서 뭐 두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야 되고 뭐 다 하나하나 얘기하면 뭐 시간이 없고, 그래서 이런 어떤 부자가 될 수 없는 무의식을 내가 뭔가 갖추고 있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좀 곰곰이 보셔야 돼요, 여러분. 그리고 자꾸 핑계를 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뭐 부모님한테 들은 핑계도 될 수 있는데 자꾸만 야, 아빠가 공부 열심히 네 나이 때 안 해서 힘들게 사는데 넌 제발 정신 좀 차려서 공부 열심히 해라. 내가 돈 많이 못 벌지만 너 집안 뿌리 뽑아서라도 기숙학원 뭐 보내주고, 그죠? 재수시켜줄 테니까 제발 명문대 좀 가고 좋은 직장 얻고 돈도 많이 벌고 좀 행복하게 살아 임마. 어떤가요? 이게 좋은 암시일까요? 나쁜 암시일까요? 좋은 암시라고 하면 안 돼요. 이게 약간 부정적인, 아주 암시가 부정적인 암시가 돼요. 최면 저주라 할까? 좀 세게 말하면. 이게 왜 최면 저주입니까? 부모의 따뜻한 마음이 구구절절 느껴지는구만. 그럼 따뜻한 저주라고 할게요. 그죠? 따뜻한 저주. 아, 마음은 따뜻해. 근데 저주인지 모르고 하는 게 이게 난장이 암시라는 거예요. 이런 부분들이. 그 아버지가 돈이 충분히 못 벌고 힘들어하는 이유의 핵심 본질은 좋은 대학 못 가서가 아닙니다. 좋은 직장 못 얻어서가 아니에요. 자신이 하는 그 일에 완전히 혼신의 힘을 다하지 못하고 그래서 남들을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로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, 남들하고 차별화를 가질 수 없는 그 근본적인 그 문제가 답이었는데, 그죠? 그거는 본인이 깨우치지 못하니까 애한테 헛다리 짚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. 좋은 대학이다, 그죠? 좋은 직장이다. 이런 지엽적인 얘기만 하니까. 그러면 그런 애가 공부도 과거보다 안 하는 시대, 뭐 다는 아니지만 그런 시대에 태어나서 자기 아버지 DNA로 똑같은 대학을 가면 나의 인생은 망친 거구나라는 걸 걔가 알게 되죠, 무의식적으로. 근데 이게 저주 아니고 뭡니까? 근데 이런 유사한 것들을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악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어쩔 수 없이 난장이 삶을 사는 사람으로서 그냥 튀어나올 수밖에 없고 노파심, 애정까지 섞여 있는, 그죠? 이걸 단죄하고 싶지도 않아요. 그냥 짠하고 안타깝고 그냥 불쌍한 것뿐입니다. 근데 극복하시는 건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더 지혜롭게 돼서 더 한 차원, 그죠? 더 멋있는 집안과, 그죠? 그런 존재로 우뚝 서셔야만 하는 것입니다. 한번 잘 차근차근 자신의 무의식을 한번 분석해 보십시오, 그죠? 가난하게 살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이 막 제거돼야 되는데 남아있는 잔상이, 잔해 이런 게 어느 정도 있는가, 이 정도를.